안녕하세요, 디야TV 디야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삼국지 키우기 방치형에 관련된 게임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출시 일정이 십이월 이십일일로 정해졌습니다. 제가 이 게임을 여러분들께 소개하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늘도 던전 방치형 알피지 키우기, 제가 이 게임 진짜 은근히 재밌게 했거든요. 지금도 간간히 하고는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짤막하게 영상도 한번 소개를 시켜봤고요. 오늘도 던전을 출시한 게임 회사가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과연 삼국지 키우기 이 게임을 어떻게 출시가 됐을지 그게 좀 궁금해가지고 미리 한번 여러분들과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기존에 관우 키우기라든지 뭐 주모 키우기, 뭐 고양이 키우기, 누구누구 키우기, 무슨 무슨 키우기, 하여튼 키우기에 관련된 게임들 꽤나 나왔는데 삼국지 키우기에 관련된 부분은 많이 공유가 안 된 것 같아요. 우선 장비가 메인으로 보여지고 관우 보여지고 뭐 제갈량이라든지 뭐 주유라든지 뭐 여포도 보여지고 있죠. 자, 우선 가로형 게임이 아니라 세로형 게임인 거 보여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장비가 메인으로 나와지고 있고요. 방치형이기 때문에 알아서 진행은 됩니다. 방치형 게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재화를 모아서 공격이라든지 체력, 치명타 공격력, 치명타 확률까지 올리는 부분 나와지고 있죠. 뭐 스킬, 장비, 토벌, 상점에 관련된 내용도 보여지고 있네요. 조운에 관련된 캐릭도 나와지는 것처럼 장비라든지 관우, 조운, 삼국지 중에 원하는 캐릭 하나를 잡고 쭉 키워나가는 것 같네요. 여러분들 우선은 triple S급 장비를 강화를 하고 합성을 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것처럼 무력 강화, 스킬 강화, 체력 강화, 명중 강화, 또 이거를 다 강화하고 나면은 무력 강화에 관련된 두 번째 버전, 체력 강화 두 번째 버전이 하나씩 하나씩 또 상승하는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됩니다. 기존의 적벽대전이라든지 뭐 관도대전, 동탁토벌전, 여포토벌전 이런 내용이 스테이지 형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기본 방치형뿐만 아니라 토벌에 관련된 내용도 나와져 있네요. 쉬움이라고 나와져 있죠, 여러분들. 이게 어려움이라든지 뭐 극악 난이도라든지 다양한 버전으로 또 올라가다 보면은 장비를 무조건 강화하고 레벨업을 시키는 이런 내용들이 나와질 것 같네요. 자, 삼국지 키우기 요 부분이 영상적으로 검색해봤더니 나오는 부분이 짤막하게 몇 초짜리가 있는데 그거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요 내용인데 우선 장비가 나와지고 있고, 야, 개빠른데? <laughs> 뭐야? 아, 이거 토벌 같다, 여러분들. 자, 요런 식으로 나와지는 영상. 짤막하지만 여러분들과 삼국지 키우기에 관련된 내용 한번 공유를 해봤는데요. 요런 방치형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 살짝쿵 찍먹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. 저도 정식 오픈하면 여러분들 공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빠이염.